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아파트 분양 물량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다음 주면 추석 명절이 다가오는데요. 추석 명절 이후에 이제 핵심적인 입지의 분양 물량들이 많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양 물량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 이 분양 물량들 중에는 입지가 핵심적이면서 그리고 추첨제 물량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내 집 마련을 하는 그런 꿈을 이루는 분들이 많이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분양 물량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성배 TV.
보는가 덴데크. <laughs>
오늘은 추석 이후 다가올 청약의 기회들이란 주제로 제가 영상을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이후에 이제 다음 주가 추석인데요. 추석 이후에 이제 분양 물량들이 핵심적인 물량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러한 물량들에 관심을 갖고 계시면 좋을 것이라고 판단돼서 제가 영상을 제작하게 됐고, 이 영상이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추석 이후의 물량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물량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대략적인 위치하고 그런 물량들의 이제 핵심적인 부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를 보시면 위례신도시 공공분양 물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공공분양 물량을 관심을 갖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송파 A1-5 블럭, 그리고 송파 A1-12 블럭, 그리고 송파 3-3A 블럭이라고 해서 세 개의 블럭이 지금 현재 분양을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송파 A1-5 블럭 같은 경우에는 1282세대로 이제 88호제곱미터 이하의 중소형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송파 A1-12 블록 같은 경우에는 394세대로 이것도 중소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남에 위치한 A3 블록 같은 경우에도 252세대로 이제 소형의 아파트로 분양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양 물량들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중요한 것은 공공분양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게 공공분양이냐 또는 민간, 민영분양이냐, 이거를 많이 헷갈려 하시거든요. 근데 공공분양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청약 통장이라고 하는 그 통장에 납입된 납입 금액이 많은 순으로 당첨자를 선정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청약 통장에 이제 1회 납부하는 금액이 10만 원씩 인정 비용이 체크가 돼서 많이 납입된 금액 순으로 이제 당첨자를 선정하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청약 통장 중에 이 납입 금액이 많지 않다면 이 공공분양을 신청했을 때 당첨 확률이 낮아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위례 신도시 공공분양이 이제 준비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과천 지식정보타운의 민영 아파트의 분양이 있습니다. 펜을 좀 제가 굵게 하겠습니다. 과천 지식정보타운의 민영 아파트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보시면은 세 개의 블럭이 이제 진행될 예정이고, 이제 빠르게 분양이 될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래서 S1 블럭, S4 블럭, S5 블럭 해서 모두 대우건설에서 진행을 하고 동시에 같이 분양을 할 것으로 예정이 됩니다. 이거는 예상되는 사항이고, S1 블럭 같은 경우에 435세대 85제곱미터 이하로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S4 블럭 같은 경우에는 679세대로 84제곱미터부터 120제곱미터로 중대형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S5 블럭 같은 경우에는 584세대로 이제 107제곱미터까지 이루어져요. 그래서 과천지식정보타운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핵심적인 입지입니다. 입지도 이제 살펴보긴 할 건데, 이러한 분양 물량들이 이제 곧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실 필요가 있고, 이런 물량들 같은 경우에 이제 추첨제 물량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첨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당첨 확률을 높일 수가 있다고 볼 수 있겠고, 이런 대규모 택지개발 지구에서 공급하는 물량들은 이제 해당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을 100% 뽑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선 공급 비율을 나눠서 뽑게 되죠. 그래서 수도권에 거주를 하고 있어도 이 추첨제 물량을 통해서 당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덕 강일지구의 민영아파트도 분양을 현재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2지구의 5블록 현대건설하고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809세대로 84제곱미터부터 101제곱미터로 구성이 되게 되고요. 그리고 강일지구 1지구의 1블록 같은 경우에는 제일건설의 이제 제일풍경채가 분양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793세대가 84제곱미터부터 101제곱미터로 분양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하남 감일지구 같은 경우에 민영 아파트가 주상복합으로 이제 분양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감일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 496세대가 84제곱미터부터 114제곱미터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추석 이후에 이러한 핵심적인 입지의 분양 물량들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례신도시의 공공분양에 대한 위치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세 개가 분양 물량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보시면은 위례신도시 같은 경우에 하남하고 이제 송파 권역으로 나뉘어지게 되죠. 그래서 북위례와 남위례로 나뉘어지게 되는데 이 해당 물량들은 북위례에 예정되어 있는 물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거여역하고 마천역 인근에 있는 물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송파 A-5 블록 같은 경우에는 위치가 여기입니다. 여기이고, 그리고 A1-12 블록 같은 경우에는 이 건너편에 위치이고, 하남의 A3-3A 블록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있습니다. 중흥건설에서 최근에 이제 우미건설하고 분양을 했었죠. 이 물량들을 제가 소개시켜 드렸죠. 당첨되신 구독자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추첨제를 통해서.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블록들이 공공분양이 진행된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공공분양 같은 경우에는 청약저축의 납입 금액이 많은 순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청약통장에 납입된 금액이 많아야지 당첨권에 들 수 있겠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3기 신도시라던가 그리고 127만 호의 공공택지를 이제 공급하려고 하죠, 정부에서. 그래서 3기 신도시뿐만 아니라 공공택지 물량들이 지금 향후 많이 남아있죠. 그래서 공공분양의 납입금액이 많으신 분들이 3기 신도시나 이런 수도권의 택지개발지구, 중소 규모의 택지개발지구 같은 것들을 노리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다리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분양가가 지금 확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분양가가 나온 다음에 고점의 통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수도권의 공공택지 물량들이 많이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물량들과 한번 이 물량, 위례신도시의 물량을 비교해가지고 아마 청약을 신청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위례신도시 같은 경우에 분양가가 책정이 되면 제가 다시 시간이 난다면 자세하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보실 분양 물량은 과천지식정보타운입니다. 그리고 민영아파트로 분양이 돼요. 그래서 민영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가점제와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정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점이 높다면 본인들이 원하는 타입에 신청을 해서 당첨이 되면 되겠고, 만약에 가점이 낮다면 그 청약통장을 잘 활용해서 추첨제 물량들을 공략을 하셔야겠죠. 거시적인 측면에서 이 지정타의 위치를 한번 본다면은 이제 지정타의 가장 핵심적인 그런 부분은 뭐냐면 이 지정타 안에 지하철 역사가 신설될 거란 거예요. 그래서 예정되어 있어서 지금 현재 4호선이 사당역에서부터 이제 과천까지, 과천을 지나서 범계역을 지나서 안산까지 이루어지게 되죠. 그런데 이 역사 같은 경우에는 과천 정부청사역하고 그리고 인덕원역의 중앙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과천청사역하고 인덕원역의 거리가 좀 길어요. 긴데 그 중간에 이제 지하철 역사가 신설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지정타 같은 경우에는 강남으로의 접근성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입지적으로 굉장히 매력이 있어 보여요. 우측의 토지 이용 계획도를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지하철 역사가 생길 위치입니다. 위치이고 이제 업무 시설들이 이렇게 들어와요. 그래서 지정타 같은 경우에는 업무 시설들하고 주거지가 혼재돼서 이루어질 그런 복합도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에 이제 상업지구가 이렇게 있을 예정인데 지금 이제 분양을 앞두고 있는 블록들이 S1 블럭, S4 블럭, S5 블럭 이렇게 세 가지가 동시 분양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모두 대우건설에서 시공을 할 1군 건설사가 시공을 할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차례대로 본다면 S1 블록 같은 경우가 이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제 얼굴 바로 밑에 이 S1 블록이 있고요. 그리고 S4 블록 같은 경우에 가장 지하철하고의 접근성이 가까이 있습니다. 그리고 S5 블록 같은 경우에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하고 그리고 S4 블록이 사이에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봤을 때는 단연 이 S4 블럭을 가장 좋은 입지가 좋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저도 제가 봤을 때는 입지가 좋다고 보여져요. 지하철의 접근성이 우수하기 때문이고 이 생활 편의시설의 증대가 높은 일반 상업지구하고도 가까이 있기 때문인데 제가 봤을 때 S5 블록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초등학교, 중학교가 바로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지하철 신설 역사를 이용하는데 그렇게 도보권에서 많이 벗어난다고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두 개의 블록이 굉장히 매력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가점이 낮을 것으로 예상되는 것은 당연히 입지가 열세인 S1 블럭의 가점이 낮을 것으로 예상돼요. 그리고 이 지정타에 있는 물량들은 굉장히 핵심적인 입지의 물량이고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S4나 S5 같은 경우에는 이제 8호제곱미터 초과의 물량들도 있기 때문에 추첨제 물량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가점이 낮다고 하더라도 추첨제를 통해서 당첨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과천 지정타의 이 세 가지 물량들이 추석 이후에 분양을 앞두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잘 체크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분양 물량은 고덕 강일지구입니다. 민영 아파트로 이제 이루어졌기 때문에 추첨제의 물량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강일지구 같은 경우에는 1지구와 2지구 그리고 거시적으로 3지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일동역에서 지금 이제 하남을 거쳐서 지하철역이 개통이 했죠. 추가 연장 노선이 개통이 된 상태이고, 우측의 토지 이용 계획도를 통해서 한번 살펴본다면 5블록 현대건설이 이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809세대가 분양이 될 예정인데 84제곱미터부터 101제곱미터 중대형 평형으로 이루어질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는 2지구에 5블록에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강의 접근성이 우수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녹지 공간들을 활용할 수 있겠고, 초등학교나 중학교가 근접해 있기 때문에 쾌적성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학군이 우수한 곳에 입지를 하는 아파트 분양 물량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1블록의 제일건설, 제일풍경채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지구에 1블록에 입지를 하고 있는데 역하고의 거리가 가깝죠. 그래서 이 고덕 강일지구에서 분양을 하는 5블록의 현대건설하고 1블록의 제일건설은 이제 뚜렷하게 장점과 단점이 나뉘어지게 됩니다. 한강의 접근성 측면을 봤을 때는 5블록의 현대건설이 조금 우수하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1블록의 제일건설 같은 경우에는 역사하고의 접근성이 우수하기 때문에 지하철의 접근성이 우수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블록은 장단점이 이제 극명하게 나뉘어진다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고덕 강일지구도 입지가 굉장히 우수합니다. 우수하고 그리고 추첨제 물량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분양 물량인 하남 감일지구의 분양 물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남 감일지구에 이제 대우건설에서 분양을 하는 감일 푸르지오의 분양 물량이고요. 입지적인 측면을 본다면 이제 하남 감일지구가 여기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송파나 강동, 서울하고의 근접성이 굉장히 우수하고 아래에는 위례 신도시가 있고 우측에는 이제 3기 신도시인 교산 신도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근의 이러한 주요 입지들과 같이 혼합되어 있는 입지에 있는 곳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서울 권역인 송파, 잠실, 강남과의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서울의 접근성은 우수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단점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지하철 접근성이 이제 우수하지 못하는 단점이 있는데요. 향후 이제 3기 신도시인 교산 신도시가 개발이 되면서 이 교산 신도시와 아울러서 이 감일지구가 연계해서 개발이 만약에 되게 된다면 3기 신도시의 직간접적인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하남 감일지구의 푸르지오가 분양을 앞두고 있고 주상복합으로 496세대 그리고 84제곱미터부터 114제곱미터까지 물량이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이렇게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이 모든 물량들이 굉장히 핵심적인 입지에 있는 물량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분양 물량들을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잘 체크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제가 앞으로 시간이 된다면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이 물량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아파트 청약을 통해서 당첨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